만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야이야이야이야는 영어로 뭐냐 성태아이아이야.
Elephant 코끼리.
형 초등학교 때 공부 좀 했구나.
아이, 당연하지. 아, 아, 알로 알로 앙. 안녕하세요 형님들. 씻었어. 깔끔히 씻었는데 뭔 소리야. 얼굴이 너무 피곤해 보인다고? 당연히 피곤하지. <laughs> 며칠째냐. 육십삼 시간 남았다. 당연히 피곤하지. 밥 먹어야 되는데? 아, 근데 요새 원래 하루에 한 끼씩 먹다가 노방종 때 두 끼씩 먹으니까 이게 좀 살이 찌네. 살이 불, 불어오른다 얘들아. 아, 오늘 살 좀 빼볼까? 아, 아니 그 또 이 아니라 얘들아, 먹는 거 말이야. 먹는 거. 참치김밥 딱 한 줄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얘들아. 참치김.
항상샵 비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내정지 미션이 뭐예요 누님?
뇌정지 미션 받을래?
내정지 미션이 누에, 뭐예요 누님?
킬당 이백 개 킬할 때마다 영어 단어 말하기 뜻이랑.
그 죄송한데 비비는 제가 영어 단어를 많이 모르는데요. 아무거나 불러도 돼요? 그 제가 지금 생각해봤는데 열 개가 안 떠오르는데? 아, 일단 일단 해볼게요. 그거 보고 하면 안 되니까. 어. 일단 한번 해보자 얘들아. 어. 아, 그렇네. 생각해보니까 숫자도 있네 얘들아. 비비 누님 감당 가능하세요 누님? 스펠링까지 되자고 하시는데 그거 죄송한데 제가 제 애국자라 한국어밖에 몰라요 잘. 예.
항상샵 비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뜻도 말해야 함. 항상샵 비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네 알겠습니다. 네 알겠습니다 누님.
정신 차리자 성태야.
정신 차리고 있는데요? 아이씨. 아니 카구팔이 뜨고 있... 응, 너 카구팔이야? 원! 하나! 숫자 일이란 뜻! 투! 이! 숫자 이라는 뜻! 쓰리! 포! 숫자 삼! 숫자 사라는 뜻! 아, 좀 하는 애들이야. 아. 지붕 위에 있는 거 안다. 성광 네 개다. 까불지 마라.
됐어. 보인다 너. 뚝배기? 친구 데리고 와라. 사과 애플 바나나 바나나. 됐어. 여기 있다.
왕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야이야이야이야는 영어로 뭐냐 성태야이야이야.
Elephant 코끼리.
형 초등학교 때 공부 좀 했구나.
아이, 당연하지. 어, 빨리 놀래라. 야! 몽키! 원숭이라는 뜻. 타이거! 호랑이라는 뜻.
박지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타이거 사자야?
식스 숫자 육이라는 뜻. 세븐 숫자 칠이라는 뜻.
아주 좋소.
됐어. 너무 좋아, 성태야. 성태야, 너무 좋아.
형 타이거 사자라고.
사자는 라이언 아니야, 라이언. 장난 아니야. 참. 나 영어 잘해. 십일 킬. 너무 순조롭다. 있다, 씨. 레드! 빨간색. 옐로우! 노란색.
오케이, 맨족 십삼 킬. 맨족 맨족. 다이! 죽는다는 뜻. 아, 좀만 좀만 있다가.
삼삼샵 비비님 별풍선 이천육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너 먼저 먹고 먹어. 비비누님! 우리 비비누님이 이천육백 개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비비누님 이천육백 개 다시 다셔서 나이가 앙차 앙차 사랑해요.